빌드업입니다.
그렇습니다. 왼발로 앞쪽을 보내줬습니다.
아, 이거 빨라요.
뒷공간 뚫렸어요. 전유경 달려갑니다. 전유경 박스 안쪽까지 들어가면서 전유경 스틱 막아냈고 세컨볼 있어요.
자, 세컨.
잡고 가운데 전유경 스틱 배예빈! 위덕대학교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스코어 1대0.
자, 전유경이 욕심내지 않고 배예빈에게 내줬던 게 주요했고요. 배예빈 선수는 딱 필요한 터치만 가져가면서 스코어 1대0을 먼저 만들어냅니다.
아, 전유경이 뒤쪽으로 들어가는 움직임도 정말 좋았었고 이 슈팅이 한 차례 강지현에게 막혔는데 그리고 다시 돌아온 볼을 배예빈에게 내주면서 그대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 지금 이 뒷공간 파고드는 전유경의 기가 막힌 움직임.
네.
강지현이 한 차례 막아냈습니다만, 아, 여기서 배예빈의 빠른 공격 가담. 아, 이건 막지 못하죠.
아, 이거는 사실 어떤 골키퍼가 와도 막을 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잘 접어주고 가운데 배예빈을 보고 배예빈이 오른발 마무리. 아, 그리고 서로 부둥켜 안으면서 역시나 김진지, 배예빈, 전유경이 함께 뭉쳐 있었습니다.
네. 다 뭉쳤어요. 그렇습니다.
아, 정말 위덕대학교 정말 너무 좋았었던 고려대학교의 공격이었고요. 한 번에 앞쪽으로 보내줬는데 처리하지 못했어요.
이거.
앞쪽에 전유경 잡고 그렇지만 몸싸움 전유경 이겨내고 위덕대학교의 전유경!
이야, 전유경!
이렇게 추가 득점 스코어 2대0.
압도적입니다. 네.
위덕대학교의 이제는 2점 차 리드를 가져갑니다.
정말 압도적입니다. 전유경이 지금 김다현 선수가 마음먹고 몸싸움을 들어갔는데 전혀 밀리지 않았고요.
네.
공을 정확하게 소유하고 컨트롤하면서 박스 안에서 침착한 마무리까지. 이건 전유경이기 때문에 가능한 장면입니다.
한 차례 전유경이 볼을 잡고 밀렸었거든요. 그렇지만 다시 돌아왔어요.
그렇죠. 이야,
와, 전유경의 왼발 기가 막히게 득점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이런 선수 도대체 어디서 왔나요?
그러니까요.
어디서 왔어요?
포항에서 왔습니다.
그러니까요. 와, 대단합니다.
아, 정말 전유경 이 선수가 여왕기 때 부상이 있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아요.
네, 결국 이 여왕기 때 전유경 선수가 없었던 게 좀 큰 타격이었던 게 맞는 것 같고요.
네.
위덕대학교가 이번에는 또 스코어 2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어이구 어이구. 자, 저희 편파 중계 아니고요.
<laughs> 네.
<laughs> 네.
네. 저희가 이제 골 넣을 때마다 다 이런 텐션을 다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laughs> 네.
그럼요, 그럼요. 어디가 넣든. 네, 네, 계속 계속 시도를 해봐야 되는 고려대입니다.
저희 있습니다. 김명진 사이로 잘 빼줬어요. 오른발 크로스 시도.
잘 붙여서!
세종고려대 드디어 원채은의 득점으로 이제 만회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원채은! 아, 드디어 원채은이 득점을 뽑아내네요. 시원하게 하나 내려보냅니다.
아, 원채은 입장에서는 정말 아쉬웠던 두 찬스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머리로 만들어냈어요.
그렇습니다. 아, 이 양은서의 크로스가 너무 좋았고요. 원채은 선수도 지금 마크맨이 없었기 때문에 헤더 방향을 정확하게 본인이 원하는 대로 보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는 1점 차 정규 시간은 다 끝이 났고 이제 추가 시간은 5분이 주어지겠습니다.
자, 추가 시간 들어가면서 고려대학교 귀중한 만회골 하나 뽑아냈고요. 아직 경기 모릅니다.
<laughs> 저희는 오늘 네, 이제는 카메라를 좀 의식을 안 할.
네. <laughs>